8과 어떻게 부를까요? 저는 한국에 온 지 3개월이 지났습니다. 한국이 제 고향과 문화가 많이 달라서 저는 날마다 새로운 것을 경험합니다. 얼마 전에는 제 한국 친구가 새 친구들을 저에게 소개해 주었습니다. 이 사람은 저와 같은 과에 다니는 민수 형이고 이 친구는 이수빈이에요. 수빈이도 같은 과에 다녀요. 저는 제 친구가 민수 씨를 형으로 부르는 것이 이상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같은 과 친구인데 왜 민수 형이에요? 형제예요? 하고 물어봤습니다. 한국에서는 자기보다 나이가 많지만 친한 사람에게는 형이나 오빠, 언니, 누나로 불러요. 그러면 서로 더 친하게 느낄 수 있어요. 친구가 설명해 줬습니다. 한국 드라마에서 여자가 남자친구에게 오빠라고 해서 이상했는데 친구의 설명을 들으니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. 저도 이제부터 나이가 많은 친구들을 한국 사람들이 부르는 형이나 누나로 부르려고 합니다. 그러면 친구들과 금방 친해질 것 같습니다. 저는 한국에 온 지 3개월이 지났습니다. 한국이 제 고향과 문화가 많이 달라서 저는 날마다 새로운 것을 경험합니다. 얼마 전에는 제 한국 친구가 새 친구들을 저에게 소개해 주었습니다. 이 사람은 저와 같은 과에 다니는 민수 형이고 이 친구는 이수빈이에요. 수빈이도 같은 과에 다녀요. 저는 제 친구가 민수 씨를 형으로 부르는 것이 이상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같은 과 친구인데 왜 민수 형이에요? 형제예요? 하고 물어봤습니다.
한국에서는 자기보다 나이가 많지만 친한 사람에게는 형이나 오빠, 언니, 누나로 불러요. 그러면 서로 더 친하게 느낄 수 있어요. 친구가 설명해 줬습니다. 한국 드라마에서 여자가 남자친구에게 오빠라고 해서 이상했는데 친구의 설명을 들으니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. 저도 이제부터 나이가 많은 친구들을 한국 사람들이 부르는 형이나 누나로 부르려고 합니다. 그러면 친구들과 금방 친해질 것 같습니다.